나는 아버지가 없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건 내가 스무 살이 되던 해였다. 사람들은 말한다. 이제 다 컸잖아. 어른이 됐는데 괜찮지 않아? 하지만 아버지가 없다는 건 나이가 해결해주는 문제가 아니었다. 특히 결혼을 앞두고 나서는 그 말이 사람의 인생을 어디까지 흔들 수 있는지 처음 알게 됐다. 상견례는 서울 강남의 한정식집에서 열렸다. 예비 시어머니는 들어오자마자 내 옷차림부터 훑어봤다. 머리, 가방, 신발, 마치 가격표라도 붙어있는 사람처럼. 나는 그 시선을 모른 척했다. 그날만큼은 참아야 했다. 아버님은 어디 계세요? 예비 시어머니가 웃으며 물었다. 나는 이미 수십 번 연습한 대답을 차분히 꺼냈다. 아버지는 몇 년 전에 돌아가셨어요. 그 순간 공기가 뚝 떨어졌다. 아이고, 그럼 아버지 없는 집안이네. 그 말은 질문이 아니었다. 판결이었다. 예비 시어머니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요즘은 가정환경도 다들 보잖아요. 아버지 없는 집안은 아무래도. 말끝을 흐렸지만 의미는 분명했다. 예비 사돈 어르신은 내 쪽을 보지도 않았다. 대신 아들만 바라보며 말했다. 결혼하면 집안끼리도 왕래를 해야 하는데 아버지 안 계시면 경조사 때 곤란하지 않겠어? 그때 내 어머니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손에 쥔 물컵만 미세하게 떨렸다. 나는 입술을 깨물었다. 지금 이 자리에서 울면 내가 진짜 불쌍한 집안 딸이 될 것 같았다. 예비 시어머니는 이제 노골적으로 말했다. 우리 집은 아시다시피 좀 여유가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며느리 될 사람도 조심스럽게 보게 되네요. 그 말에 예비 신랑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 침묵이 나를 더 아프게 했다. 혹시 아버지 쪽 친척분들은? 그 질문을 듣는 순간 나는 속으로 생각했다. 아, 이 사람들은 이미 나를 며느리로 보지 않는구나. 그때였다. 내 휴대폰이 진동했다. 나는 전화를 받지 않았다. 그런데 예비 시어머니가 말했다. 상견례 중인데 전화는 예의가 아니지 않나요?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다. 죄송합니다. 그런데 이 전화는 받아야 할 것 같아요. 예비 시어머니의 얼굴이 굳었다. 지금 이 분위기에서요? 나는 그때 처음으로 눈을 마주보고 말했다. 네. 십 분이면 됩니다. 전화를 받자 상대방의 목소리가 들렸다. 사장님, 지금 결정하셔야 합니다. 그 순간 예비 시어머니의 눈빛이 달라졌다. 전화기 너머에서 남자의 목소리는 조급했다. 사장님, 지금 결정을 안 하시면 이 건은 다른 쪽으로 넘어갑니다. 나는 잠시 숨을 골랐다. 그리고 말했다. 계약 조건 다시 한번 정리해서 문자로 보내주세요. 그 말이 끝나자 상견례 자리에 있던 사람들의 표정이 미묘하게 흔들렸다. 사장님, 그 단어가 이 공간에 너무 어울리지 않았기 때문이다. 나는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났다. 잠시 양해를 구할게요. 예비 시어머니는 웃음을 억지로 붙인 얼굴로 말했다. 아이고, 뭐 급한 일인가 봐요. 그 웃음 속에는 아까와는 다른 계산이 들어있었다. 나는 식당 복도로 나갔다. 전화기 너머에서 남자는 숨도 안 쉬고 말했다. 사장님, 상대 쪽에서 금액을 올리겠답니다. 나는 단호하게 말했다. 그럼 우리는 그 이상으로 가죠. 잠시 정적. 그리고 알겠습니다. 사장님. 전화를 끊고 나는 잠시 벽에 기대 섰다. 손이 조금 떨렸다. 사실 이런 상황은 나에게도 익숙하지 않았다. 나는 부자가 아니었다. 적어도 사람들이 상상하는 그런 모습은. 다만 나는 어머니가 어떤 사람인지 알고 있었다. 다시 방 안으로 들어갔을 때 공기는 완전히 달라져 있었다. 예비 사돈 어르신은 내가 들어오자 처음으로 내 얼굴을 똑바로 봤다.
예비 시어머니는 말을 고르듯 조심스럽게 물었다. 아까 전화하신 분이. 나는 의자에 앉으며 담담하게 말했다. 회사 쪽 일이었습니다. 회사요? 그 말에 예비 신랑이 처음으로 고개를 들었다. 예비 시어머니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아, 요즘은 다들 직장 다니시죠. 근데 아까 사장님이라고. 나는 그 말을 끊지 않았다. 대신 말했다. 어머니, 죄송하지만 아까 말씀하신 부분이 마음에 남아서요. 방안이 조용해졌다. 아버지 없는 집안이라서 조심스럽다고 하셨죠. 예비 시어머니의 눈이 미세하게 흔들렸다. 아, 그건 그런 뜻은 아니고. 나는 웃지 않았다. 저는 아버지가 없습니다. 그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게 부끄러운 일이라고 생각해 본 적은 없습니다. 그 순간 어머니가 처음으로 입을 열었다. 우리 딸은 아버지 없이 자랐지만 어머니의 목소리는 작았지만 흔들리지 않았다. 하루도 부끄럽게 산 적 없습니다. 예비 시어머니는 말을 잃었다. 어머니는 천천히 가방을 열었다. 그리고 안에서 명함 하나를 꺼냈다. 이건 제가 드리려고 가져온 겁니다. 명함에는 회사 이름, 그리고 대표이사 라는 글자가 선명하게 적혀 있었다. 예비 사돈 어르신이 명함을 받아들고 눈을 크게 떴다. 이 회사는? 어머니는 고개를 끄덕였다. 네, 제가 시작한 회사입니다. 방안이 완전히 멈췄다. 예비 시어머니는 급히 말했다. 아이고, 그런 줄도 모르고. 어머니는 그 말을 부드럽게 끊었다. 괜찮습니다. 저도 오늘 많이 배웠습니다. 나는 그 순간 깨달았다. 이 자리는 상견례가 아니라 선 긋는 자리라는 걸. 예비 신랑이 당황한 얼굴로 말했다. 그럼 지금까지 말씀하신 건? 나는 그를 바라봤다. 지금까지 아무 말도 하지 않은 당신의 선택도 저는 기억하겠습니다. 정적. 어머니는 조용히 말했다. 오늘 상견례는 여기까지 하는 게 좋겠습니다.
예비 시어머니는 급히 일어났다. 아니에요. 오해가 있었던 거예요. 어머니는 미소 지었다. 하지만 그 미소에는 더 이상 양보가 없었다. 오해는 말로 푸는 게 아니라 태도로 드러나는 겁니다. 우리는 그 자리를 나왔다. 식당 문을 나서자 어머니는 내 손을 꽉 잡았다. 잘 참았다. 그 말 한마디에 나는 처음으로 울었다. 식당을 나와 차에 타자마자 어머니는 한동안 말이 없었다. 나는 창밖만 바라봤다. 강남 거리의 불빛이 유난히 차갑게 느껴졌다. 엄마, 내가 조심스럽게 불렀을 때 어머니는 천천히 입을 열었다. 너 많이 놀랐지? 나는 고개를 저었다. 사실 놀란 건 다른 게 아니었다. 어머니가 그 자리에 명함을 꺼낼 줄은 몰랐다는 것. 왜 말 안 해줬어? 어머니는 잠시 웃었다. 말하면 내가 짐이 될까봐. 나는 그 말을 이해할 수 없었다. 어머니는 시골에서 서울로 올라왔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뒤 우리는 정말 아무것도 없었다. 전세금, 생활비, 학비, 모든 게 빠듯했다. 그런 어머니가 어느 순간부터 일 좀 다녀올게 라는 말만 남기고 늦게 들어오기 시작했다. 나는 그냥 고생하시는 줄만 알았다. 어머니는 조용히 말했다. 아버지 돌아가시기 전에 나한테 딱 한 가지를 부탁하셨어. 나는 고개를 돌려 어머니를 봤다. 우리 딸, 사람한테 업신여김 당하지 않게 살아달라고. 어머니 목소리가 잠시 떨렸다. 그래서 그날 이후로 나 잠을 안 잤다. 남들 다 잘 때 혼자 공부했어. 어머니는 처음엔 작은 유통계약을 하나 따냈다. 마트 하나, 식자재 납품. 그게 전부였다. 그런데 거기서 약속을 지켰어. 납기, 품질, 가격. 사람들이 다시 찾더라. 하나가 둘이 되고 둘이 열이 됐다. 어머니는 회사 이름도 크게 적지 않았다. 내가 괜히 주눅 들까봐. 나는 그제야 깨달았다. 우리가 가난했던 게 아니라 조용히 부를 쌓고 있었던 거라는 걸. 차가 집 앞에 도착했을 때 어머니 전화가 울렸다. 이번엔 상대가 먼저 말했다. 아까 상견례 자리에서 실례를 드렸습니다. 예비 사돈이었다. 어머니는 스피커를 켰다. 저희도 당황스러웠습니다. 상대는 급히 말했다. 아버지 없는 집안이라는 표현은 사과드리겠습니다. 어머니는 조용히 대답했다. 그 말은 사과로 지워지지 않습니다. 정적. 상대는 다시 말했다. 그래도 아이들 인연만큼은. 그 말을 끝까지 듣지 않고 어머니는 전화를 끊었다. 나는 심장이 빠르게 뛰었다. 엄마, 괜찮아? 어머니는 차분하게 말했다. 괜찮다. 우리는 누군가에게 허락받고 사는 집안이 아니다. 그날 밤 나는 잠을 이루지 못했다. 아버지 얼굴이 계속 떠올랐다. 그리고 그동안 나를 지켜본 어머니 조용한 선택들. 다음 날 예비 신랑에게 문자가 왔다. 우리 다시 얘기해보자. 나는 그 문자를 한참 바라보다가 짧게 답했다. 지금은 할 말이 없어. 그게 진심이었다. 나는 결혼이 아니라 존중이 먼저라는 걸 이제야 알았기 때문이다. 어머니는 아침밥을 차려놓고 말했다. 사람은 재산으로 보는 게 아니다. 태도로 보는 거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처음으로 확신했다. 이 결혼이 끝나도 내 인생은 무너지지 않는다는 걸. 며칠이 지났다. 전화는 없었다. 나는 그게 끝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사람들은 자기 체면이 위험해지면 생각보다 빠르게 움직인다. 그날 오후 어머니 회사로 전화 한 통이 걸려왔다. 대표님, 건설 쪽에서 미팅 요청이 왔습니다. 어머니는 잠시 침묵했다.
어디서 우리 번호를 알았대? 직원이 머뭇거리며 말했다. 강남 쪽에서 대표님 회사가 요즘 이야기가 많이 돈답니다. 어머니는 작게 한숨을 쉬었다. 알겠어요. 받지 말아요. 그날 저녁, 이번엔 예비 시어머니에게서 직접 전화가 왔다. 어머님, 잠깐만 얘기 좀 할 수 있을까요? 어머니는 전화를 받지 않았다. 하지만 메시지는 연이어 왔다. 그날은 정말 오해였어요. 아버지 없는 집안이라는 표현은 말실수였어요. 아이들 인연은 지켜줘야 하지 않겠어요? 나는 그 메시지를 보여드렸다. 어머니는 조용히 말했다. 이제 와서 인연을 말하는 건 자기들 체면 때문이야. 그 말이 정확했다. 며칠 뒤 지인에게서 전화가 왔다. 너 상견례에서 난리 났다며? 나는 깜짝 놀랐다. 어떻게 알았어? 지인은 웃으며 말했다. 강남 쪽에서 다 퍼졌어. 시골 엄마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유통회사 대표 예비 사돈이 사람 잘못 건드렸다고. 그 순간 나는 처음으로 백만장자 라는 말의 의미를 실감했다. 그건 돈의 액수가 아니었다. 사람을 함부로 대하지 않아도 되는 위치. 그게 진짜 부자였다. 그날 밤 예비 신랑에게 마지막 연락이 왔다. 부모님이 사과하신대. 나는 짧게 답했다. 너는? 한참 뒤 답장이 왔다. 나도. 그땐 당황해서 그 문장을 읽고 나는 휴대폰을 내려놓았다. 당황해서 침묵한 사람은 앞으로도 계속 침묵한다. 나는 그를 만나지 않았다. 대신 어머니와 조용히 밥을 먹었다. 후회 안 해? 어머니가 물었다. 나는 고개를 저었다. 이 결혼을 했으면 평생 오늘 같은 자리를 견뎌야 했을 거야. 어머니는 미소 지었다. 그래, 잘 선택했다. 그날 이후 어머니 회사는 더 바빠졌다. 대기업에서 직접 연락이 왔고 상견례에서 명함을 받던 사람들이 태도를 바꿨다. 어머니는 그걸 가장 싫어했다. 사람은 처음 태도가 진짜야. 며칠 뒤 우편 하나가 도착했다. 아버지 이름으로 온 등기였다. 나는 숨을 멈췄다. 어머니도 봉투를 한참 바라보다가 조심스럽게 열었다. 그 안에는 아버지가 남긴 서류 한 장이 들어있었다. 어머니는 그 글을 천천히 읽기 시작했다. 그리고 말했다. 이제 마지막 이야기를 해줄 때가 된 것 같다. 나는 그 말을 듣는 순간 이 이야기의 진짜 핵심이 지금부터라는 걸 알았다. 봉투 안에 있던 건 유서도 아니었고 재산 목록도 아니었다. 단 한 장의 서류였다. 어머니는 한 글자 한 글자 천천히 읽었다. 그리고 말없이 나에게 내밀었다. 이건 아버지가 돌아가기 전에 미리 써둔 거야. 서류 상단에는 신탁계약서 라는 제목이 적혀 있었다. 나는 숨을 삼켰다. 아버지는 평생 말이 많지 않은 사람이었다. 돈 이야기, 앞으로의 계획, 그 어떤 것도 자세히 말한 적이 없었다. 다만 늘 같은 말만 했다. 사람은 돈보다 사람을 먼저 봐야 한다. 계약서 내용은 단순했다. 아버지는 작은 땅 하나와 초기 자금 일부를 어머니 명의가 아닌 나 명의의 신탁으로 남겨두었다. 조건은 단 하나였다. 딸이 자기 인생을 스스로 선택할 수 있을 때 전달할 것. 어머니는 그 조건을 지켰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뒤 그 땅은 값이 열 배, 스무 배로 올랐다. 하지만 어머니는 그 사실을 한 번도 말하지 않았다. 그 돈이 너 인생을 대신 선택하게 만들까봐. 나는 서류를 덮으며 말했다. 그래서 회사도 혼자 키운 거구나. 어머니는 고개를 끄덕였다. 내 아버지는 돈을 남긴 게 아니라 기다릴 시간을 남긴 거야. 그 순간 나는 깨달았다. 아버지가 없는 집안이 아니라 아버지가 너무 일찍 준비를 끝낸 집안이었다는 걸. 며칠 뒤 어머니 회사에서 작은 기념식이 열렸다. 창립 십 주년이었다. 어머니는 그 자리에서 처음으로 말했다. 이 회사는 가난에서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무시당하지 않기 위해 키웠습니다. 사람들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날 이후 예비 사돈 집안은 다시 연락하지 않았다. 아니, 연락할 수 없었다. 그들의 세상에서 우리는 더 이상 아래에 있지 않았기 때문이다. 나는 새로운 삶을 시작했다. 결혼은 미뤘다. 하지만 후회는 없었다. 어머니는 이제 조금 쉬기 시작했고 나는 아버지가 남긴 신탁을 천천히 공부했다. 어느 날 어머니가 말했다. 다음 상견례가 있다면 그땐 아버지 이야기부터 꺼내자. 나는 웃으며 대답했다. 응. 이번엔 자랑스럽게. 아버지는 없었다. 하지만 우리 집안에는 처음부터 존엄이 있었다. 그걸 알아보지 못한 사람들만 스스로 기회를 버렸을 뿐이다.